너무 예뻐, 너무 좋아. 네가 예뻐 이렇게나 예쁘니 너의 앞에 서면 어쩔 줄을 모르게 되고 바람처럼 사랑이 오고 물감처럼 나를 물들여 내 눈에는 네가 정말 예쁜 걸.
말을 안 들어. 수술한 게.
공격이 신으래.
귀엽지?
어.
하고 와.
어.
이뻐. 그냥 이거 꽃무늬 없는 것도 있어.
나 붉은색.
가벼워.
그리고 또 빨간색도, 저 핑크색, 아니 핑크색도 있어.
아니 소방에서 다른 사진을 하려고 이래.
근데 일할 때는 못 신겠다.
그러지. 아니 영순이 언니랑 밭에 이거 신고 다녀.
언니, 언니 이런 신고 있지 여름
누구 없어? 중현이 한 번만 더 신어봐.
내가 이거 왜 신었냐면 물놀이 갈 때 신어.
금방 신었어?
아, 그랬어.
자, 이제 주인이 신어.
아니 그리고 이게
아, 양발 이렇게 바닥에 저거
이게 구멍이 있잖아.
어.
이게 구멍이 있어서 이게 물이 이리 다 올라와 버리더라.
그래.